반갑습니다. 오씨아줌마입니다. 오늘 제가 답변 드릴 내용은 바로 인스타그램의 게시글 홍보하기 버튼이 안 보인다 라고 하는 문의였습니다. 일단 이분의 글만 봤을 때 왜 인스타그램에 게시글 홍보하기가 없을까? 이분 계정이 비즈니스 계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인스타그램은 총 3가지 계정 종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그냥 우리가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 개인 계정이 있고요. 또 하나는 크리에이터들, 인플루언서를 꿈꾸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크리에이터 계정이라는 게 있고요. 마지막으로 기업들이 기업의 마케팅 수단으로 쓰라고 하는 비즈니스 계정이 존재합니다. 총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하는데요. 각각의 계정들의 차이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비즈니스 계정을 꼭 만드셔야 된다. 비즈니스 계정을 만들고 그리고 난 후에 게시물을 보시면은 게시물 밑에 홍보하기라고 버튼이 들어 있고요. 그리고 개인 계정일 때는 안 보이던 인사이트라고 하는 부분들이 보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게시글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이 됐고, 홈피드에서 몇 명이 봤고, 해시태그를 통해서 몇 명이 봤고, 그리고 광고를 통해서는 몇 명한테 노출이 됐는지 이런 자세한 정보들이 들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에 홍보하기, 즉 광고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의 개인 계정을 혹은 크리에이터 계정이라고 할지라도 꼭 비즈니스 계정으로 바꾸셔야 하고요. 그 후에 게시글 밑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광고를 시작하시면 됩니다. 그럼 또 질문하시는 것 중에 그럼 개인 계정에서 비즈니스 계정으로 어떻게 바꾸느냐? 굉장히 간단합니다. 설정을 누르시고 난 후에 비즈니스 계정으로 변환을 누르시면은 몇 가지 정보들을 요구하게 되고요. 그리고 페이스북 페이지와의 연동을 물어보게 되고요. 이렇게 연동까지 하시면 슝 바뀌게 됩니다. 그런데 하다 보니까 약간 별론 같은데 다시 개인 계정 갈 수 없을까? 갈 수 있습니다. 가는 방법은 똑같습니다. 설정 누르시고요. 개인 계정으로 전환이라고 있는데요. 그거 눌러주시면 그냥 숑 바뀌게 됩니다. 이렇게 쉽게 바꾸실 수 있으니까 광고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비즈니스 계정으로 바꾸셔야 된다. 이 말씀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